근데 진짜 너무 멋있다.
뭐 했어?
나랑 사귀자. <laughs> 나랑 사귀자. 오늘은 오빠의 90일 다이어트 챌린지가 끝나는 날이에요.
네, 맞습니다. 박수!
<laughs> 그래서 지금 before after를 촬영을 하러 가고 있어요.
네.
근데 지난번 중간 점검 때보다 약간 더 날렵해진 느낌이 살짝 있어요.
네. 아, 굉장히 날렵해지고 굉장히 날씬해졌다는 말씀만 일단 드리고, 아직 저희가 이제 몸무게는 안 쟀어요.
<laughs> 네, 가서 한번 재고.
가서 이제 마지막으로 재기를 했는데, 저도 지금 딱 그 100% 지금 성공이다 아니다 말은 못하지만 느낌적으로 엄청 가벼워진 게 느껴지기 때문에 빠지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
그냥 눈으로 육안으로 볼 때는 좀, 많이 빠졌네.
눈으로 육안으로 볼 때 아, 굉장히 잘생겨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지.
진짜 짜증나네, 아침부터.
네, 아침에 나올 때 솔직히 뭐라 했냐면, 오빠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 뭐 이러더라고. 솔직히 그랬잖아.
아, 그치? 아, 그니까 뭔가 오늘 좀 패션도 그렇고 약간 옷이 일단 옷빨이 조금 받는 것 같아서 귀엽다고 한 거지. 이제 안 해줘야겠다. 일단 그러면 가서 도착해서 몸무게도 재보고.
네. 자, 멋있는 옷도 입고 한번 오늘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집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유라는 지금 변신했어요. 자, 이제 저도 한번 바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진짜 솔직히 내가 진짜 제가 보잖아요? 그거 약간 나이 쓴 것 같아. 아, 진짜로 이 거짓말 안 해.
잘생겼다는 거야?
바뀌고 있는 모습 살짝 보여줍니다. 이제 거의 다 세팅 다 된 거죠, 이제.
거의.
네. 기가 막히죠?
<laughs> 어머니. 시어머니랑 너무 똑같이 생겼어.
아이, 좋으셨네, 이거. 자, 이제 몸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뾰롱. 메이크업 하니까 이제 얼굴이 너무 다른 사람인데.
네, 어때요? 기가 막히죠?
네.
지금 이제 이게 몸무게 올라가야 되는데 솔직히 좀 궁금하긴 해.
네. 맞아요.
네.
저도 궁금해요. 위에서 아래로 좀 이렇게 훑을게요. 오. 두둔.
자, 81.9.
처음에 할 때 97.1이었잖아요.
네.
처음에 97.1kg였는데 지금 81.9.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15.2kg.
오, 15kg가 빠지긴 한 거예요.
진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laughs> 자꾸 <laughs> 배를 왜 자꾸 까요?
원래 배 나왔을 때는 절대 안 까잖아요.
네. 그때는 가렸죠. 왜 그러면 이게 배 나왔을 때 좀 짜증나는 게 옷을 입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들려. 이 앞에가 이렇게 들려가지고 이게 옷을 좀 짜증나.
<laughs>
이게 좀 창피하다고.
근데 멋있다. <laughs>
아니 지금 앞에 우리 피디님들이랑 뭐 이게 막 있어요, 여러 명.
네. 다 계신데.
근데 계속 저를 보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니, 봐야죠.
아 진짜로 이거 지금
봐야 되는데 그 다른 의미가 없어요.
아니 지금 얼굴들이 보면 웃으면서 보고 있다니까?
<laughs> 아, 너무 이게 잘생겼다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았어?
몰라, 일단 내 느낌은 좀 그런데.
뭘 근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된다고요. 우와, 성공이네요.
좋아?
네. 팔뚝이 지금 이제 세상이 얇아졌어요.
예.
제 팔뚝이랑 비슷해지고 있습니다.
아, 유라 종아리 정도로 지금 바뀌었죠?
제 종아리가 이만하긴 하죠. 지금 보면은 팔뚝도 얇아졌지?
예.
무엇보다 제가 기억을 한 게
오, 아니 이게 걸리는 게 없어요. 그냥 쭉 내려가죠 지금.
저랑 비슷하네요?
자기도 맞아. 위에서부터 자기도 이러잖아.
저도 걸리는 게 없잖아요?
아, 걸리는 게 없지.
와, 너무, 이 배가 진짜 많이 들어갔어요.
맞아.
아니, 이제 까지 마세요, 지금. 둘레를 일단 한번 재볼까요?
아, 저요.
제 기억으로 지난번에 쟀을 때 센치로 113cm고 인치로는 44.5인치였거든요.
네.
113이면은 센치로 113cm면은 둘레를 왜 둘레지?
몰라.
일단 113cm야.
113,
목도 재보자. 목이 너무 두꺼워서 맨날 후드가 여기가 꽉 껴. 살 빠지면 목살도 빠진대, 오빠. 42.
42.
37. 그러면 44.5인치에서 37인치면은 7.5.
네. 네. 7.5?
날라간 거예요.
안 되겠다. 빨리 먹어요. 빨리. 진짜로.
아, 근데 보기 너무 좋아요.
아, 그래?
보기 너무 좋고 약간 이제 좀 연애하는 기분으로.
응. 맞아. 근데 이게 살 빠지니까 이게 좋은 게 땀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
저 씻고 나오면 바로 땀 나거든요. 이게 돼지들의 특성이에요, 진짜.
먹을 때도 나고.
씻고 나오면 바로 땀 나요.
먹을 때도 나요.
잘 때도 나고 움직이면 나요.
맞아요.
근데 지금 땀이 없어졌어요.
근데
그게 너무 좋고.
저 재고 싶은 거 또 있어요.
뭐야?
목도요, 목. 목도 약간 슬림한 것 같아요, 눈으로.
목. 근데 목이 빠지나?
그러게 목은 왠지 안 빠질 것 같은데.
이건 뭐 목이 약 목주라니까 약간 뭐
15! 15, 지난번에 16!
15?
15, 1cm가, 1인치가 줄은 거예요.
아,
살이 빠지니까 목살도 빠지고 얼굴살도 빠지고.
음. 근데 나 최근에 들은 것 중에 좀 좋은 얘기가 뭐냐면 그 다른 부부가 있어요. 부부가 있는데 저한테 오빠가 얼굴 큰 줄 알았는데 얼굴이 너무 작다고.
맞아.
새끼들 나한테.
너무 살이 많이. 아니, 오빠가 두상은 진짜 예쁜데 여기가 넙대대하니까 이렇게 벌쏘인 것처럼 있으니까.
예, 예. 맞아, 맞아. 야, 말 적당해라.
근데 진짜 오늘 너무 이 갸름하고 제가 요즘 연애하는 기분으로 지금.
응.
원래 옛날에는 약간 이랬단 말이에요.
어떻게?
배가 이게 내가 딱 붙어도 배가 이렇게 돼서 간신히 이렇게 이렇게.
네. 어떻게?
손가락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깍지 낄 수 있어요. 아늘만 나네!
아, 오늘 너 좀 귀엽다.
<laughs> 야, 야, 이게.
알았어. 아, 알아봐.
<laughs>
아이, 새끼. 자, 오늘 점심은 일단 햄버거.
오빠 건 빅맥이에요?
응. 감자튀김. 근데 옛날에 무조건 거의 남자들 햄버거 2개씩 먹지 않나? 거의 2개씩 먹어. 2개씩. 햄버거는 거의 2개씩 먹잖아, 그쵸?
혹시 알겠죠?
응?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여러분 다 먹고 이 햄버거 2개 먹어도 상관이 없다니까. 또 이거 먹어주면 돼요.
자, 또 3개.
자, 이 소멸 플러스를 하루에 한 번씩, 뭐 아침이든 점심, 저녁이든 상관없어요. 한 번씩만 챙겨 드시면 됩니다. 이게 굉장히 편해요, 먹기도. 아이,
네, 좋아요.
저도 모르게 살 빠져있네요, 요즘.
다리 조금씩 움직여도 될 것 같아요.
원래 연애할 때도 이 정도로 살 빠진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제 남편이에요. <laughs> 제 남편이에요. <laughs> 연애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옷도 원래 이런 핏 사준 적도 없고 입은 적도 없는데 핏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볼게요, 한번. 충분히 유자님 스타일 아니에요?
진짜 너무 제 스타일인데 이 아방한 이런 바지가 좀 체형이 좀 얄쌍해야 어울리는데 항상 이렇게 무민처럼 나오니까 이런 바지가 당연히 맞을 리가 없고 이렇게 떠요, 여기 안에가 배 때문에. 근데 진짜 너무 멋있다.
뭐 했어?
나랑 사귀자! <laughs> 나랑 사귀자. 너무 잘 어울린다. 이런 거를 입혀봤어야지.
이거 자기가 원하는 거야.
그래. 이제 이런 옷 엄청 많이 사줄 수 있겠는데?
유라님이 하트 날리고 있어요.
우리 연애하는 것 같다, 되게. <laughs> 연애하는 것 같아.
살래?
어?
살래?
어어어.
그럼 옷도 저렇게 보니까 젊어 보이는 것 같아. 귀엽네. 그 귀여움 유지해. 대학생 같아, 오빠.
아, 그래?
혹시 몇 학번이세요?
검사. 오늘 약간 옷 입은 것 중에 2번도 괜찮았거든?
이번 청바지?
청바지 큰 거? 근데 이것도 약간 베스트.
이런 거 안 입어봤잖아. 맞아.
저는 원래 셔츠를 안 입었는데 오늘 다 셔츠라서 너무 좋은데요?
맨날 오빠 추리 고무줄 바지만 입고 위에도 완전 더 박시한 것만 입다가
네. 거의 2X. 2X.
2X도 안 맞는 건 또 안 맞는데 이런 셔츠 입고 약간 아방한 그런 거 입으니까 약간 설렜어 지금.
네. 지금 약간 피디님, 제가 살 쪘을 때랑 빠졌을 때랑 다 봤잖아요. 근데 진짜 완전 다르지 않아요? 느낌 자체가?
완전요.
그쵸?
다른 사람인 줄 알았더라고, 다른 사람.
피디님 계속 웃으면서 얘기를 하잖아, 날 보고.
그러니까 나는 빠진 것도 알았는데 매일 보니까 그냥 눈으로 빠졌다 이랬는데 옷을 입으니까 너무 달라.
맞아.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달라 느껴요?
저도 그래. 지금 아직도 집에 큰 옷밖에 없어서 이런 옷을 지금 한 번 오늘 처음 입는 건데
재혼한 거 같아요, 재혼.
나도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근데 저는 같이 살고 있는 입장에서 오늘 다른 남자랑 집에 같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 설레겠네. 넌 좋겠다.
<laughs>
저희가 이제 촬영을 끝내고 이제 집에 왔는데 일단 오늘 너무 만족해서 제 모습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웃긴 거는 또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통풍이 또 안 왔거든요. 이게 살이 빠지면서 약간 통풍 같은 것도 또 안 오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
오, 맞아. 맞아. 좀 사실 걱정을 했단 말이에요. 오빠 통풍도 있고, 그리고 오빠가 먹는 걸 일단 좋아하니까 저도 그렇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먹는 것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그걸 조절하기도 힘들어하고 해서 다이어트 본인은 이제 못한다, 그리고 안 한다, 맨날 이렇게 했었는데 저도 걱정에 대한 염려가 됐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보니까 하길 잘했다.
아, 저도 너무 잘했다. 이게 이런 게 있어요.
나 너무 보기 좋더라고.
제가 원래 100kg 이제 좀 있으면 100kg를 찍는 그거였는데 솔직히 맨날 다이어트 한다 한다 하고 알 수가 없었어요.
제대로. 맞아요.
이게 마음먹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더라고.
맞아요.
아, 이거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푸드빌런 거기 회사 저를 컨택해준 그런 담당자분들, 그리고 푸드빌런 이쪽에 너무 감사드려요. 진심이에요. 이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푸드빌런이 아니었으면 진짜로 예.
감사합니다. 네. 마음 먹기가 힘들죠, 사실은.
푸드빌런에서 이제 소멸 플러스라는, 그리고 이제 그 쉐이크도 있었고, 그리고 디톡스 요거를 같이 병행하면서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그 전보다는 좀 많이 좀 쉽게 이렇게 뺀 것 같아요.
맞아요.
소멸 플러스를 먹으면서 이게 뭐 도움이 될까 솔직히 약간 이런 생각도 있었는데, 이제 계속 먹다 보니까 뭐 1kg, 2kg 빠지면서 너무 큰 희망이 생겼어요, 저한테.
너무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는 아니었지만 오빠가 어쨌든 폭식과 야식과 이런 것들을 조금 원래 보통 사람보다 많이 먹기 때문에 평소 사람 먹는 것처럼 먹으면서 제 생각에는 또 어쨌든 건강하게 뺀 것 같거든요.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저도
건강에도 이제 맞아요.
이 낯빛이 좋아졌어요.
혈색이 좋아서 사람들이 다 그래요.
음, 맞아요. 그리고 저같이 이렇게 체격이 있고 뚱뚱한 사람들은 뭐 밥 먹고 화장실 갔다 오면 1, 2kg씩 빠진다 그러잖아요.
아니죠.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이게 조금 소멸 플러스 도움을 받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오빠는 탄수화물 좋아하지 군것질, 약간 단 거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스크림 이런 거.
맞아요.
더군다나 술도 좋아하거든요.
네. 그쵸.
이런 것들을 너무 좋아하는데 어쨌든 소멸 플러스를 먹으면서 오빠의 또 체질을 바꿔주고
맞아요. 네. 체질이 진짜 바뀐 것 같아요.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크게 구애받지 않고 다이어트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진짜 좋았어요. 근데 다시 얘기하지만 내가 매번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땀이 많이 안 나서 일단 너무 좋아요. 네.
땀이 모르겠어요. 저는 땀이 진짜 안 나는 사람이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땀이 엄청 많기도 하고 더위도 많이 타고 이래서 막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도 이렇게 송글송글송글 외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가만히 있어도 땀 나요.
근데 이제 그게 어디서 본 게 땀을 너무 많이 흘려도 건강에 안 좋은 거다.
진짜 하나도 없어요. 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땀을 빼면 너무 좋은 거지만 노폐물이 나오는 거니까.
어. 가만히 있어도 땀 났어요, 저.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체중이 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만 움직여도 이렇게 좀 덥고 땀이 나잖아요.
맞아요.
그런 이유일까? 아니면 건강상의 적신호일까? 막 이렇게 했었는데 어쨌든 체중이 감량되니까 그게 일단 눈에 안 보이는 거잖아요.
음, 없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그것도 너무
그게 일단 제일 좋아. 제일 좋고, 좀 무기력증이 많이 없어진 게 좋고,
빠릿빠릿해졌다고 해야 될까? 좀.
빠릿빠릿해진, 그러니까 일단 엉덩이가 좀 가벼워졌죠.
맞아요.
예,
빠릿빠릿하고 조금 부지런한 효과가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적당히 먹고, 예, 적당히 먹고, 예, 적당히 먹고, 그 소멸 플러스 좀 도움을 받으면, 좀 괜찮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적당히. 맞아. 스트레스 받지 않을 만큼.
그리고 다이어트가 절실하신 분들, 저도 뺐어요. 저 의지, 완전히 약하거든요.
<laughs>
저도 뺐어요. 여러분들도 소멸 플러스와 함께 다이어트를 한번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다이어트 챌린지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푸드빌런 측에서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혜택을 좀 드리고 싶다고 해요.
네, 네, 네. 아, 프로모션을 또 굉장히 과감하게, 세게, 멋있게, 무섭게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푸드빌런 브랜드 론칭 이래 처음으로 하는 프로모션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또 인터넷 구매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ARS 전화 주문도 받고 있다고 하니까요.
네. 네.
아래 링크로 적어 놓을 테니까 한번 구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링크. 네, 그리고 여러분들, 다이어트 꼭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잔소리로 들릴까봐 말은 안 했지만 걱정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달라진 모습을 보니까 너무 대견해요. 혈색도 좋아졌고 잘 때나 걸을 때 숨소리가 달라진 게 보여요. 오빠 건강하게 오래오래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